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오늘 태경비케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52주 신고가 경신이 되었습니다. 지금 엄청난 재료가 좀 나와줌에 따라서 굉장한 거래량을 필두로 거의 이제 상한가까지도 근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우선은 제가 기사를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 같이 한번 좀 보시면, 자, 우리 태경비케이가 이 중국 흑연 관세 폭탄에 미국 기업과 독점 계약 부각이 강세가 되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러분들 미국이 요번에 중국한테 이 흑연 관련된 관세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 무려 93.5%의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는 예비적 결정이 내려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에 현재 이 석유 코크스 부문의 세계 1위 기업인 미국의 옥스보우라는 기업하고 국내의 독점 공급 계약을 맺고 우리 코크스 시장을 독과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크스라는 게 여러분들 음극재의 필수 소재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또 하나 체크를 하실 포인트가 뭐냐면요. 자, 12월 5일에 최종적으로 결정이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여러분들 7월 18일입니다. 오늘 7월 18일인데 일단은 예비적인 결정이 났어요. 그리고 12월 5일까지 거의 약 한 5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런 기사로 인해서 우리 태경비케이가 관심을 받고 있는 게 당연히 여러분들 실적 개선이잖아요. 현재 국내외 글로벌적으로 이 흑연 관련된 점유율을 중국이 어느 정도 좀 꽉 잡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현재 수출이 어느 정도 좀 통제가 된다면 그만큼 우리나라 국내 기업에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것이고, 그런 부분이 이제 실적 개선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요런 강한 기대감으로 현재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7월 18일이고요. 12월 5일에 최종 결정이 된다. 자, 그러면 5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았고, 지금 여러분들 이제 막 3분기 딱 시작이 됐잖아요. 그러면 7월, 8월, 9월 해가지고 3분기 이제 실적이 나올 거고요. 또 10월, 11월, 12월에서 4분기 실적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3분기와 4분기 관련된 우리 태경비케이의 실적 개선세가 지금 이제 시장에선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우리 태경비케이 52주 신고가를 오늘 단 하루 만에 여러분들 돌파가 됐습니다. 거래량도 보시면 정말 엄청난 거래량이 오늘로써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1년 동안 이렇게 눌림목을 줬었던 구간을 단 한 번에 여러분들 돌파가 됐고요. 자, 이제부터는 새로운 시세가 형성이 될 겁니다. 자, 우선은 저는 우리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에 전고점이죠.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 10,000원 라인인데, 저는 우선은 이 10,000원 부근까지 너무나 너무나 쉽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지금의 위치에선 굉장히 좀 터무니없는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좀 들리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오늘 우리 태경비케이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PER이 4.58밖에 안 됩니다. 코스피 비금속 종목들의 평균값이 여러분들 19.26이에요. 자, 여러분들 4분의 1 수준입니다. 자, 지금 현재의 주가가 여러분들 6,400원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곱하기 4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당연히 25,000원 넘는 값이 나오는데, 우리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에 고점이 여러분들 1680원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10,000원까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기대를 해봐도 되는 자리이다. 자, 그리고 이때 한번 최고점을 찍어줬을 때만큼의 거래량 여러분 보이시죠? 자, 오늘의 거래량과 상당히 비슷한 거래량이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자, 지금 현재 오늘 거래 대금이 1678억 원이 터져줬어요. 자, 그 전까지의 거래 대금은 거의 너무나 너무나 좀 밋밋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이 1,000억 원이 넘는 거래대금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자, 그동안 좀 눌려 있었던 이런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시킬 만한 수급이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윗구간에 좀 쌓여있는 어느 정도의 매물들도요. 매물대 장벽이 그렇게 두껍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에 우선은 미국의 상무부에서 12월 5일 날 최종적인 결정을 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약 5개월이란 기간 동안 굉장한 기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월봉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보시면 추세 또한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저점이 끊임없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였었어요. 자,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엄청난 좀 수급을 받아주면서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뭐 1차적인 이렇게 좀 눈에 보이는 저항 구간대는 약 7,000원 구간대에 형성이 되어 있긴 하다만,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지금 매물대 자체가 그렇게 두껍지가 않다는 게 우선은 가장 좀 중요하죠. 그래서 10,000원까지는 너무나 너무나 충분하게 지금 이제 열려있는 상황이다. 여러분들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그냥 한 방에 10,000원까지 가는 일은 없겠죠. 자, 가더라도 갔다가 눌러줬다가 갔다가 눌러줬다가 이런 식으로 추세를 형성을 하면서 결국엔 10,000원까지도 아니면 그 이상까지도 도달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현재 우리 태경비케이 PER이 4.5배밖에 되지 않고요. 업계 평균이 여러분들 아까 우리가 보고 와서 아시겠지만 약 16 정도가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4분의 1 정도의 너무나 저평가 지금 현재 영역이다. 자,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요. 현재 주가 곱하기 4를 해봤을 때 약 2.5만, 그러니까 25,000원 정도를 보고 있지만 그래도 25,000원까지 갔다가 조정 줬다가 갔다가 조정 줬다가 갔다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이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단기적인 목표가를 10,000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저도요 목표가 약 10,000원 정도 잡아놓고 이제 지금 현재의 구간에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들이 시장 밖으로 나오고 지금 구간대에서 건강한 눌림목이 나와준다면 저는 그때 타점을 잡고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저 혼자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일괄적으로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진입 타점부터 우선은 또 목표 매도가에 이렇게 좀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태경비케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타점이 나왔을 때 한 번쯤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우선은 영상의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요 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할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릴 수 있는 문자 알람 서비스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태경비케이 수익 극대화를 위한 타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성장하는 게 저희 채널의 취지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또 한 번 도와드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 버튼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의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현재 우리 태경비케이 완전히 지금 이제 하늘길이 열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저는 이번이 중국에 대한 미국의 이 반덤핑 관세 부과 결정이 저는 정말 상당히 큰 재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로 인해서 실질적인 우리 태경비케이 3분기와 또 4분기 실적의 개선까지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재료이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도 너무나 너무나 저평가를 받고 있는 PER 4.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충분히 상방으로 완전히 열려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의 가격 구간대에서 어느 정도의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주고 건강한 눌림목이 형성이 되었을 때 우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우리 태경비케이 관련된 수익 극대화를 위한 타점을 공유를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도 저와 같이 우리 태경비케이로 수익 극대화를 한번 좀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타점 알림 서비스 미리미리 구독이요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정말 우리 5,000명 구독자가 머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주신 이런 관심과 또 응원 덕분에 이렇게 좀 꾸준하게 구독자가 늘고 있는데요. 5,000명 또 10,000명까지 조금만 더 힘을 보태주셔서 저희와 같이 성장하시는 건 좀 어떨까요? 특별히 구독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제가 돈 받고도 팔 수 있는 급등 신호기를 무료로 선물로 드릴게요. 간단하게만 급등 신호기에 대해 좀 설명을 도와드려 보자면, 우선 첫 번째, 이 세력들의 급등 신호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쉽게 말씀드리면 저점에서 뜨면요, 매수를 하시면 되는 자리이고요. 만약에 고점에서 떴을 땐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자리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또 뭐냐면 세력 목표선에 대해서 설정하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세력의 목표선에 주가가 닿으면요, 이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캔들의 위쪽에 있을 때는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한 자리고요. 캔들의 아래쪽에 있을 때는 세력들이 가격을 방어하는 자리이다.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돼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현재 가장 핫한 종목 중 한 종목인 제일일렉트릭 차트입니다. 이 차트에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빨간색 화살표가 떴을 땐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진입을 하실 만한 그런 자리이다라는 사인이고요. 지금 이렇게 노란 색깔 선들이 보이실 건데 이것이 제가 아까 두 번째 설명을 드렸던 세력의 목표선이에요. 이 목표선에 이렇게 캔들이 닿을 때마다 캔들이 떨어지는 모습을 여러분들 연속적으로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잘만 활용을 하신다면 충분히 저점에 들어가셔서 고점에 정리를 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지표이니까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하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더더욱 많은 수익률을 내실 수가 있겠죠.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2등인 다날이라는 종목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날도 마찬가지로요. 저점에서 이런 신호가 떴을 땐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만한 자리다라는 그런 신호기고요. 마찬가지로 이 노란 색깔 선에 닿았을 땐 주가가 더 이상 펌핑이 나오지 못하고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오고 바로 다시 캔들이 뜨고 나서부터 강한 급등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선이 닿았을 땐 마찬가지로 주가가 빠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가장 최근 핫했던 종목 중 한 종목입니다. 바로 쿠콘이라는 종목인데, 쿠콘도 마찬가지로 이 바닥권 쪽에서 화살표가 떴을 땐 우리 여러분들 조금 더 안전하게 매집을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이 노란 색깔 선은 세력의 목표선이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 캔들보다 위쪽에 있을 때는 세력이 수익 실현하는 그런 자리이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캔들보다 이렇게 아래쪽에 있을 땐 세력들이 가격을 방어하는 자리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렇게 여러분들 이 캔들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목표선이 위쪽에 있는지 아니면 아래쪽에 있는지를 잘 활용을 하시면서 이해를 하신다면 보다 더 나은 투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쿠콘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선 화살표가 떴다가 노란 색깔 선 돌파가 나와주자마자 바로 가격이 떨어지고 해당 구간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화살표가 떴을 때 이날 상한가에 직행을 했었는데 바로 다음날 여러분들 다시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물량을 정리하는 기준이 바로 이 노란 색깔 선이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최근 또 핫한 종목 중 한 종목인 청담 글로벌이라는 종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저점에서요 계속해서 화살표가 나오는데 이렇게 세력 목표선에 닿고 나서는 계속해서 주가가 횡보를 쭉 해주다가 다시 한번 화살표가 나오고 목표선에 닿았을 때 횡보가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강한 급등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화살표 지표가 나오고, 여러분 이때는 노란 색깔 선에 닿지 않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한 급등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은요 이제 노란 색깔 선에 닿았습니다. 이제 이 말은 뭐냐면요, 요 위치에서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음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기 때문에 해당 타점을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매도 타점으로 이용을 하신다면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듯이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로 그냥 드리고 있는 거니까 대신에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영상 위쪽에 나와 있는 제 번호죠. 010-8236-8354번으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남겨주시는 순차적으로 이렇게 세력 급등 신호기, 화살표 지표와 또 세력들의 목표선 이렇게 설정 방법 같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 번씩들 받아보시길 희망하신다면 우선 저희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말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런 이벤트를 여러분들 제가 언제까지 할지 언제 끝날지 그 부분은 모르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너무 늦게 인증을 해주시면 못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조금 서둘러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미리미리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미리 문자 남겨놓으시고 제가 답장을 드릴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태경비케이 주봉 차트로도 같이 한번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 이 첫 번째 캔들 있죠. 이게 여러분들 23년도 7월 17일자 캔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이 차트는요, 총 2년 동안의 우리 태경비케이의 주봉 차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지금 2년 만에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이게 지금 뜻하는 게 뭐냐면 그동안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구간 있죠. 이쪽 구간 눌림목을 형성을 해주면서 우리 태경비케이의 세력들은요, 꿋꿋하게 물량들을 모아 나갔다라는 거. 자, 그러다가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으로 이제 우리 태경비케이의 방향성은 결정이 된 겁니다. 자, 2년 동안 내리 조정만 받다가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되었다가, 자, 이제 이 눌림목 구간을 돌파를 하는 장대 양봉이 오늘 딱 처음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이제는 방향을 돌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언제까지고 가격이 빠지기만 하는 주식이 없고 가격이 오르기만 하는 주식이 없듯이, 자, 가격이 빠질 만큼 빠졌고 세력들이 충분한 기간 동안 매집도 다 맞춰놨고 상당히 강력한 재료까지도 같이 받쳐서 나와 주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시세의 영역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가 목표선 10,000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게 절대 여러분들 터무니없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는 이제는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현재 터져주고 있는 거래량도요, 이쪽 눌림목 구간이죠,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자, 여기 있는 모든 거래량을 다 더해도, 자, 지금 오늘 하루 터져주고 있는 거래량에 못 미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이 매물들을 전부 다 소화를 시키면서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쪽 구간대에 이쪽 박스권의 이 거래량도 같이 한번 보시면 그다지 여러분들 매물대의 장벽 자체가 두껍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세력들도요, 매집을 했던 흔적들이 굉장히 좀 오랜 기간 동안 나와주었기 때문에 그만큼 강한 힘을 응축을 시켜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도 이번에 우리 태경비케이 다시 한번 좀 진입을 해볼 건데, 우선 굉장히 좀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어느 정도 좀 눌림목 구간이 만약에 나와준다면, 자, 그때 우리 태경비케이 수익 극대화를 위한 타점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제가 진입할 때 이 진입 가격, 그러니까 즉 매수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기 위한 구체적인 매도가도 같이 제시를 도와드릴 거예요. 저 혼자 치사하게 사고 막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우리 태경비케이 가지고 나도 한번 수익을 좀 많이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010-8236-8354번입니다. 해당 번호로 구독이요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알람 서비스 신청이 되시는 거니까 한 번씩들 미리미리 좀 신청을 하셔서 우리 태경비케이가 진짜 간만에 시세다운 시세를 줄 때 우리 수익으로 잘 마무리를 하자고요. 구독이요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태경비케이 관련된 정보를 나는 조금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좀 필요하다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응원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태경비케이 타점과 관련된 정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요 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